오천만 원대 주택이 관리가 기가 막히게 잘 되어 있는 시골 단독주택입니다. 거기다가 유명한 산 근방에 위치하고 있어 공기가 좋습니다. 시골집인데 오천만 원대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직접 보시면 깜짝 놀랄 만큼 잘 관리된 모습에 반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이 시골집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골 주택을 알아볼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부분이 바로 도로입니다. 좁은 길, 비포장도로, 남의 땅을 거쳐야 하는 맹지 등 도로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그런 걱정 깨끗하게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본 물건은 주택 바로 앞에 육 미터 폭의 널찍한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시원하게 뻗어 있습니다. 마치 수도권 아파트 단지 앞 도로처럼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어서 차량 진입은 물론이고 혹시 모를 긴급 상황에도 전혀 문제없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 도로는 타인 소유 땅을 통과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간혹 사유지를 통과해야만 진입할 수 있는 도로의 경우 나중에 땅 주인과의 분쟁이 생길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데요. 이 집은 그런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법적으로 맹지가 아니기 때문에 건축행위나 재산권 행사에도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넓은 아스팔트 도로를 통해 차량이 집 앞까지 막힘없이 시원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시골길 운전에 능숙하지 않은 분들도 편안하게 오고 갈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이 집의 핵심 바로 주택 본체를 자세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이천칠 년 구월 십구일에 사용 승인을 받아 올해로 십팔 년 차에 접어든 건물입니다. 십팔 년이나 됐다고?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보시면 연식에 비해 관리가 정말 놀랍도록 잘 되어 있다는 것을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주택의 구조는 벽돌 구조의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으며 마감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깔끔하게 처리된 단층 주택입니다. 특히 외벽은 견고한 벽돌로 마감되어 있어 보기에도 튼튼하고 실제로도 오랜 세월을 끄떡없이 견뎌낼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외벽에 묵은 때 하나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걸 보면 주인분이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관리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창문은 화이트 이중 하이샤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중창은 단열과 방음의 효과가 있습니다. 시골은 겨울철 추위에 특히 신경 써야 하는데 이 집은 이중창 덕분에 냉난방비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주택 바로 앞에는 아담하게 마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아스팔트 바닥으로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고 나머지 공간은 흙마당과 일부 시멘트 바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아주 넓지는 않아 아쉬움을 느낄 수도 있지만 오히려 딱 관리하기 좋은 크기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관리할 게 별로 없어서 오히려 세컨하우스로도 괜찮습니다. 주택 오른쪽 측면으로 발걸음을 옮기면 시골집 특유의 정겨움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바로 아궁이와 장독대가 놓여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제시외 건물 기역이 있습니다. 이곳은 창고 및 보일러실로 사용되고 있으며 조적조 판넬 지붕으로 견고하게 지어졌습니다. 첫 번째 문은 나무 목문으로 된 창고이고 두 번째 문은 연통이 있는 것으로 보아 보일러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창고로 사용되는 목문은 조금 낡아서 방화문으로 교체하는 것이 안전과 미관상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면적은 십육 점 오 제곱미터이며 사 점 구구일 평으로 자잘한 짐들을 보관하거나 농기구를 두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다음으로 제시외 건물 니은입니다. 이 건물 또한 창고로 목조 슬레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 맞은편 즉 주택 측면에 위치해 있지만 본체와는 붙어있지 않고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최근에 벽돌로 보수한 흔적이 보여 관리에 신경 쓴 흔적이 보입니다. 창고는 가운데 복도가 있고 양쪽으로 문이 나 있어 여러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한쪽 공간은 흙바닥으로 되어 있는데 닭을 길렀던 곳인지는 알 수 없지만 현재는 온갖 잡동사니와 땔감 등 쓰레기들이 많이 쌓여 있어 다소 어수선한 상태입니다. 면적은 오십육 제곱미터이며 십육 점 구사 평으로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창고 옆쪽에도 쓰레기들이 쌓여 있어 이 부분은 취득 후 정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측면 쪽 경계가 불분명한 점은 추후 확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주택 왼쪽에는 비닐하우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 비닐하우스는 매각 제외이니 참고하셔야 합니다. 비닐하우스 철거를 요청하거나 땅세를 요구하면 소유주가 철거를 해갈 겁니다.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비닐하우스 안에는 아무것도 없으며 바닥도 시멘트로 되어 있어 텃밭으로 사용했다기보다는 짐을 두는 공간으로 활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비닐하우스 자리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넓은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깔끔하게 정리하여 또 다른 창고나 작업실 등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자유롭게 꾸며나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지적도를 통해 토지 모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땅 모양은 뒤쪽은 비교적 일자 형태인데 앞쪽이 마치 삼각형처럼 뾰족하게 빠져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면적은 이백칠십팔 제곱미터로 팔십사 점 영구오 평입니다. 그리 넓지 않은 면적이지만 실속 있게 활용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제시외 건물 니은인 넓은 창고가 타인의 토지를 일부 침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창고는 일부 보수가 되어 있지만 목조와 슬레이트 지붕이라 허름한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취득 후 과감하게 철거하는 것이 여러모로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철거 후에는 그 자리에 작은 간이 창고를 새로 만들거나 다른 용도로 활용하여 토지 문제도 해결하고 전체적인 환경을 더욱 깔끔하게 정돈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를 짐작해 볼 수 있는 건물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평면도상으로 거실은 동쪽을 바라보고 있어 아침 햇살을 가득 받을 수 있는 따뜻한 구조입니다. 주택의 총 면적은 칠십삼 점 일일 제곱미터로 이십이 점 일일육 평입니다. 이 정도 평수라면 일반적으로 방 두세 개, 화장실, 주방, 거실로 구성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소가족이나 은퇴 후 생활이나 세컨하우스로 딱 맞는 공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임차인 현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주택에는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공실 상태입니다. 따라서 낙찰 후 추가로 물어줄 돈이 없어 보입니다. 소유주가 간혹 와서 집을 관리하고 있다고 하니 장기간 방치되어 엉망이 된 느낌이 아니라 어느 정도 정돈되고 관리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입니다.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농가주택, 소규모 식품공장, 그리고 드넓은 농경지가 어우러진 전형적인 산간농촌지대입니다. 말 그대로 공기 좋고 물 맑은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집 바로 앞에는 시원하게 펼쳐진 밭view가 눈을 즐겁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보면 앞에 집들도 없어 푸른 들판이 한눈에 들어와 답답했던 마음이 탁 트입니다. 계절마다 변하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에 대한 정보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본건 주변에는 없고 마을회관 쪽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는 삼백육십구 미터로 도보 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하지만 시골 지역 특성상 버스가 하루에 두 대만 다니므로 자차를 소유하고 있는 분들이 취득하는 것이 훨씬 편리할 겁니다. 장보기나 외부 활동 시 자차가 필수적인 환경입니다. 생활 편의시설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하나로마트까지는 사 점 일 킬로미터로 자차로 사 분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거나 장을 볼 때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지리산이 근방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말마다 지리산 둘레길을 걷거나 등산을 즐기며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등산을 좋아하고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주변 주요 도시와의 거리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원까지는 삼십사 킬로미터로 자차 삼십일 분 소요되며 산청까지는 삼십이 킬로미터로 자차 삼십육 분 소요됩니다. 거창까지는 사십 킬로미터로 자차 사십삼 분 소요되며 장수까지는 삼십사 킬로미터로 자차 사십일 분 소요됩니다. 물론 위 기준은 각 군청을 기준으로 한 것이라 실제 이동 시에는 좀 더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주변 주요 도시와의 접근성도 나쁘지 않아 시골 생활의 한적함과 도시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물건 정보입니다. 종목은 단독주택이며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일일일사사입니다. 감정가는 팔천칠백구십삼만 구백구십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대지 평당 가격은 삼십만 사천백삼십사 원에 책정되었으며 제시외 건물 제외 주택 평당 가격은 이백삼십사만 삼천팔백십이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최저가는 오천육백이십칠만 육천 원이며 보증금은 오백육십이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주소 위치는 경상남도 함양군이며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참조해주세요. 토지 평수는 팔십사 점 영구오 평이며 건물 평수는 제시외 건물 포함 사십사 점 영사칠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구월 십구일이며 매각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금요일에 창원지방법원 거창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오천만 원대 시골주택은 일반 시골집과 다릅니다. 단독주택형 시골집으로 관리된 본채, 막힘없는 도로 접근성, 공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